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팽이. 오늘은 팽이를 만들었는데 여기에 내 이름이 적혀있네요. 3D Sean. 저는 3D Sean이라고 합니다. 뭐 제 이름이 적혀있잖아요. 이거 내 이름. 유튜브에 올린 이름이 똑같이 적혀있어요. 유튜브에 보시면은 이런 똑같은 이름이 써있겠습니다. 여기 또 보시면 신기하죠? 빠지지를 않습니다. 위험하다고 할 필요 없이 안 빠집니다. 이거 내가 만드는 이름 마크가 있어요. 이름 마크는 그냥 수중합니다. 여기에도 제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여기에도 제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여기에. 근데 여긴 3자가 아니라 S로. 여기는 껍데기라서 필요가 없는 거. 이건 제 이름이 적혀있. 팽이 재밌게 갖고 놀으세요. 이 팽이를 갖고 싶은 사람은 이 3D Sean 홈페이지에서 댓글을 남겨주신 분은 이 팽이를 한 사람만 나눠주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 팽이를 너무너무 갖고 싶은 사람은 3D Sean 시청자 방송의 지도를 따라주시면 이 팽이를 줄 수 있습니다. 3D Sean 방송 홈페이지를 참여하시고 댓글을 많이 써주면 저 팽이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이 팽이를 정말 이제 다시 한번 말해주고 이제 그만 말하겠습니다. 이번 말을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 팽이를 너무 갖고 싶은 사람은 3D Sean 홈페이지에서 댓글을 많이 많이 써주면 이 팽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한 사람만. 아주 특별하게 구독을 쓴 사람은 이 팽이를 줄 수 있습니다. 근데 한 명만 줄 수 있습니다. 3D Sean 홈페이지에서 댓글을 많이 쓴 사람은 이 팽이를 줄 수 있습니다. 가고 싶으면 지금 얼른 구독을 눌러주시고 얼른 댓글을 써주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